안녕하십니까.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정선군 화암면사무소에서 이십 분 거리 위치하는 생산관리지역 내 대지 백육십사 평에 건물 한 동 십칠 평, 그 다음 텃밭 칠천백칠십칠 평, 도합 칠천삼백사십일 평인 농가주택 및 텃밭을 소개할까 합니다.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농가주택 및 주변 텃밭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먼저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선 농가주택 및 텃밭은 해발 한 오백오십 미터 위치합니다. 향은 서북향이 되겠습니다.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농가주택 및 텃밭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선 농가주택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지가 백육십사 평에 건물 한 동 십칠 평인데 현재 보시면 이렇게 낡았습니다. 오셔갖고 좀 수리해서 사셔야 될 것 같고, 좌측에 이렇게 보시면 정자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조그마한 창고도 만들어 놓았고요. 그리고 텃밭은 뒤쪽 저 임야 앞까지가 되겠는데 뭐 현재 농사를 짓고 있는 텃밭이 되겠습니다. 뒤쪽에 그 임야가 감싸 안아서 정말 뭐 아주 배산임수형이 되겠습니다. 바로 앞에는 냇물도 흐르고 있습니다. 이 차선 포장도로 접하고 있고요. 뭐 물, 전기, 도로 다 뭐 농가주택이기 때문에 가능하고, 무엇보다도 뭐 귀농귀촌해서 나홀로 농사짓고 조용히 사시고자 하시는 분이라면은 정말 안성맞춤인 농가주택과 텃밭이 되겠습니다. 이십 분 거리에 정선 화암 팔경 등이 위치하고 삼십 분 거리에 정선 오일장도 위치하는 지역에 위치한 농가주택과 텃밭이 되겠습니다. 그럼 정선 농가주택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뒤쪽에 이렇게 이마가 감싸주고 주변들에 보시면은 뭐 계곡에 접한 토지다 보니까 뭐 아주 조용하고 나홀로 농가주택 및 텃밭이 되겠습니다. 텃밭도 뭐 경사도 완만합니다. 뭐 고냉지도 잘 되고 과수원을 해도 좋은 텃밭이 되겠습니다. 매물번호는 화암면 백칠십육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정선군 화암면사무소에서 이십 분 거리 취하고 생산관리지역 내 대지 백육십사 평의 건물 한 동 십칠 평과 텃밭 칠천백칠십칠 평, 도합 칠천삼백사십일 평 농가주택 및 텃밭 설명을 마치겠고요. 아울러 제가 동영상 아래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. 블로그를 클릭해 들어가시면은 위성사진이나 가격, 면적, 지세 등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참고 바랍니다.